안녕하세요, 몽실농주입니다. 요새 장마철도 아닌데 비가 자주 오고 많이 오고, 또 특히 위쪽 지방이나 수도권 쪽에 비가 많이 내려서 비 피해가 많았죠. 하지만 여기는 그렇게 큰 비는 안 와서 다행히 비 피해는 없었습니다. 그건 그렇고 오늘 전해드릴 내용은 어, 지난번에 이어서 역시 흙에 대한 내용인데요. 오늘 할 이야기는 토양 미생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실제로 재배하고 있는 이 토양에는 이미 여러 가지 미생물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어요. 어, 첫 번째로 식물한테 병을 일으키는 병원균도 존재할 수 있고, 그리고 식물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 영양분을 만들어주는 미생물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물의 뭐 뿌리를 갉아먹는 해충도 존재하고, 이런 여러 가지 미생물들이 존재하는데 이미 없다가 생겨나는 게 아니고 이미 있어요. 이미 있는데 어, 미생물 간의 이제 균형, 세력 균형이 깨져서 병원균이 번성했을 때는 식물한테 병을 일으키고, 그 토양 환경을 식물이 유용한 영양분을 많이 생성하는 미생물이 생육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면은 반대로 식물에게 유용한 조건으로 토양 미생물들이 많이 번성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본 원리가 이미 없던 병원균들이 새로 들어와서 이 토양에 새로 들어와서 번성을 하는 게 아니고 이미 다 존재하는데 탄저병균이라든지 뭐 시들음병균이라든지 이런 병균들이 다 존재를 이미 하고 있는데, 그게 번성하냐 번성하지 못하냐, 식물에 침투하냐 침투하지 못하냐, 이런 걸로 병이 나타나고 안 나타나고가 결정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작물을 재배할 때 어떤 부분이 병원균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이고 어떤 부분이 유용 미생물이 증식하기 좋은 환경인지 빠르게 파악을 해서 우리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